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새로 나온 포켓몬빵 삼 탄입니다. 새로 나온 한정판. 여러분 지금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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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뭔지 아시겠죠? 감 왔죠? 포켓몬빵 할로윈 버전 이브이빵입니다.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듭니다. 와, 정말 어렵게 구한 거고요. 여기 할로윈 띠부띠부실이 들어있다고 돼있네요. 그리고 여기 한정판 포켓몬 띠부실. 여기 이브이가 너무 귀여워요. 여기 드라큘라 옷을 입고 있고요. 네, 이렇게 이브이빵 보시겠습니다. 네, 두 개, 세 개, 이렇게 세 개를 구했고요. 어, 일단 띠부실 하나는 야광 띠부실 하나 미리 까놓은 것도 있고요. 어, 일단은 오늘은 이 세 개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래키나 컵케이크는 너무 구하기 힘들고 베트남어 가져오기 힘, 힘들어서 못 가져왔고요. 이렇게 이브이빵 세 개 정말 어렵게 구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브이빵 오픈! 오! 쿠키예요. 쿠키입니다. 냄새가 카라멜 냄새.
음, 네.
음, 좋죠? 그리고 여기 띠부띠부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광 띠부띠부실. 나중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이에요. 먼저 빵 한 입, 아 쿠키 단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게 끝부분을 먹으면 바삭하고요. 이 안에 부분을 먹으면 음, 촉촉합니다. 엄청 맛있어요. 음, 그렇다면 띠부띠부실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찢어지면 안 되니까. 딴딴 따라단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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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과연 오픈!
오픈! 와, 엄청 귀여운 게 나왔어요. 와, 피카츄가 이렇게 뛰고 있네요. 오, 어, 여기 할로윈 이것도 피카츄. 자, 야광 한번 보시죠. 야광이 되나? 네, 여기 한번 보세요. 음, 야광이 됩니다. 보이십니까? 어, 보이시죠? 이게 바로 야광입니다. 네. 그렇다면 귀하게 올려놓고, 자, 두 번째 빵. 이 빵은 맛있어서 금방 먹을 것 같아요. 저번 포켓몬빵 이 편 때는 빵이 너무 많아가지고 가족들이랑도 다 못 먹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서 먹었거든요. 빵. 자, 두 번째! 오픈! 따단 따단 따단. 오, 피카츄가 나왔어요. 오, 여기에는 피카츄라고 적혀있네요. 여기에는 피카츄라고 적혀있지 않은데 적혀있어요. 음, 좋네요. 자, 세 번째 빵. 마지막 빵입니다. 오픈! 자, 과연 뭘까요? 아, 피카츄가 좀 많아가지고 다른 것도 좀, 다른 포켓몬은 없나? 아마 뭐 이상해씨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요. 뭐 파이리나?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과연 오픈! 오! 파이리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자마자 파이리가 나왔어요. 파이리도 여기 공공사 파이리 나와 있고요. 파이리는 여기 할로윈이라고 써져 있는 게 좀 특이해요. 여기 피카츄랑 다릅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세 개의 포켓몬 할로윈 버전 띠부실을 뜯어봤는데요. 오늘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은 파이리입니다. 왜냐면은 이것도 마음에 들었는데 물론 마음에 들죠. 한정판이니까 다 좋은데 파이리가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희귀해요. 지금 저 피카츄만 세 개 있거든요. 다른 버전. 파이리가 혼자예요. 오, 파이리가 좀 특별하고요. 여기 보라색인 게 좀 더 인상적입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안녕.